돈 마끼아또 프랜차이즈거든요. 여기가 39페소입니다. 아이스 카라멜 마끼아또, 뭐 돈 마치, 뭐 돈 다크 39페소. 여기가 제가 궁금해서 이게 39페소짜리가 많더라고요, 프랜차이즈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 나름대로 유명한 게 돈 마끼아또 <laughs> 이건데 물어봤거든요. 물어보니까 프랜차이즈 비가 40만 페소, 한국 돈으로 한 1,000만원 된다고 하더라고요. 40만 페소면은 비싸지 않나? 제 생각에 <laughs> 생각이 들고, 예, 근데 가격이 진짜 저렴합니다. 49페소. 맛 괜찮네요. 필리핀에서 이런 사업도, 예, 프랜차이즈 오픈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예, 45페소 시켰습니다. 예, 한국 돈 1,000원인데요. 오토바이 타고 다니니까 너무 좋습니다. 진작에 오토바이를 살 걸 했지 싶어요. 또? Grande? 오케이. Wait, I just pay. Wait. 와, 이거 뭐, 이게 grande. 예. 여기도 이렇게 프랜차이즈 엉클 브루 해가지고 뭐 39페소 이런 게 많습니다, 지금. 아, 이게 이렇게 많네요. 이렇게 보면 뭐 다 이런 식으로.
Ice choco na.
필리핀에 지금 이 39페소 이게 굉장히 붐입니다. 지금 프랜차이즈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놀랍습니다, 정말. 여기도 이렇게 있네요. 와, 이게 뭐, 여기는 37페소입니다. 50 pesos?
Yes, sir.
와.
Only 50.
야, 씨. Wow. 어? 아메리카노 50, 라떼 70. Wow. 모카 80. Can I? Yeah. Oh. Oh. Very good. No?
Thank you, sir.
어. 오. 야, 오케이.
Here's your ice Americano.
오케이. 야, 이거 뭐 아이디어 좋은데요, 보니까? 아이디어가 신박하다. 야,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예. 자, 50페소랍니다. 50페소.